안녕하세요. 골프다이스쿨 김형주 프로입니다. 거리를 많이 보낼 수 있는 스윙 중에 그 테크닉 중에 이 래깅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선 래깅이 무엇이냐 하면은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 놓은 이 손목의 각도를 가지고 내려와서 적절한 타이밍에 임팩트를 치는 거를 래깅이라고 합니다. 자, 이 래깅을 연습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큰 오류가 무엇이냐면은, 자, 손목을 top에서 다운스윙까지 내려오려고 하기는 하는데 팔꿈치에다가 몸을 너무 많이 붙이려고 하는 나머지 지금 보시면은 제 축이 뒤로 무너지는 현상과 손까지 같이 했을 때는 클럽 헤드가 이렇게 열리는, 그래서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제 장갑의 상표 풋조이 마크가 정면을 보는 이런 결과가 많이 일어나면서 거리는커녕 방향의 슬라이스까지 많이 나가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드리는 연습 방법을 하신다면은 상체, 팔이 아닌 몸으로 래깅을 이끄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드리는 연습 방법은 이렇습니다. 어드레스를 서신 상태에서 4분의 3 정도, 달리 말해 L자 스윙까지의 백스윙을 만드신 상태에서요, 약 한 1초 정도 멈춘 상태에서 왼쪽 허벅지나 무릎이 열리는 걸 느끼시면서 끌고 가는 거예요. 기존에 왼쪽을 내비둔 상태에서 오른쪽만 무너지는 이런 래깅 연습이 아닌 백스윙 top에서 왼쪽이 끌고 가면서 가는 듯한 느낌의 연습 방법을 하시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백스윙 하신 다음에 1초 정도 쉬고 다운스윙. 지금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제가 오른쪽을 무너뜨린 게 아니라 몸을 끌고 가는 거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좋은 래깅 연습하시고 더 많이 good shot 치시고 더 좋은 골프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골프다이스쿨 김형주였습니다.